대부분이 대책이 발표되고 나면은 매물이 좀 늘어나고 집값도 호가 대비해서는 낮춰졌다라는 지역이 대부분이었거든요. 근데 여기 어, 이 용산만 어, 대책 발표되고 집값이 더 올랐어. 매물은 한 개도 없어. 이미 한 개도 없어. 그러니까 영향 받을 것도 없어. 근데 만약에 그 이 다음에 나오면 당연히 가격은 오른 상태에서 나올 거야 라는 분위기가 만연하더라고요. 뭐 신동아 아파트도 최근에 뭐 환경 조경 사업이라고 해가지고 오히려 좀 속도를 빨리 내겠다, 재건축을 이렇게 해서 여기 사람들도 굳건하다라고 얘기를 하시고요. 그리고 한강맨션도 역시나 매물이 한 개도 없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뭐 대책의 영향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후에 부동산 시장이 더 갈 것에 대한 확신을 좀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매물도 없어서 가격이 흔들릴 일도 없지만 여기에 있는 사람들은 가격을 낮춰서 내놓을 분위기는 아니다라고 얘기를 해서 용산만 나홀로 대책에 상관없이 그냥 가고 있는 걸로 확인해서 좀 어, 되게 특징적이다. 근데 여기 계신 분들이 워낙에 이전부터 좀 나이가 있으시고 이제 현금력이 있으신 자산가분들이 좀 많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반응이 나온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요. 다만 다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용산은 요 대로변을 중심으로 해서 요 앞쪽에 있는 단지들이랑 요 뒤쪽에 있는 단지들이랑 분위기가 좀 틀린 거 아시죠? 여기 앞쪽에 있는 단지들 그리고 여기 신동아까지는 어 매물도 없어, 대책도 반응이 없고 오히려 가격이 올라갈 것 같아, 이어질 것 같아 라는 분위기인데, 뒤에 한가람이라던가 코오롱이라던가 강촌이 이렇게 있는 단지들은 그래도 대책의 영향을 받아서 어, 분위기가 좀 조용해졌고 매수세가 좀 줄기는 했다라고 얘기를 하시긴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 분들은 보통 대출을 팔억 정도만 받아서 이주하시는 분들이 많았대요. 그래서 육억으로 규제를 한다? 그러면 한 이억 정도가 모자란 상황이잖아요. 사실 여기에는 고액 연보자들이 들어오시는 경우도 있고 고소득자들이 들어오는 부분이 있어서 연봉이 거의 뭐 일 점 오억, 이억 뭐 이렇게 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억 정도는 융통이 가능한 상황, 사람들이 좀 많고, 정 안 되면 부모 찬스를 쓸 수 있는 사람들이 좀 있어서 어, 이억 정도는 충분히 메꿀 수 있다라고 어, 반응하는 분위기고, 강촌 아파트 같은 경우는 원래 대책 발표 전에는 이십육억, 이십칠억에 이십 평대가 어, 매물이 나왔었대요. 근데 대책 발표되고 나서는 이십사억, 이십오억 정도의 매물이 나오고 있고, 이전에 강촌에서 이십일억에 매매를 한 손님이 있었대요. 근데 매도자가 어, 나 너무 싸게 판 것 같아. 일억 배액배상 하고 이 계약 파기할래 라고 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십삼억, 이십사억에 내놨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일억 배액배상 해줘도 이후에 더 일억, 이억으로 올린 상태에서 매물을 내놨으니까 오히려 자기는 손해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용산은 이런 식으로 오히려 배액배상에서 가격을 더 올리는 게 더 유리하다라는 분위기가 좀 형성되어 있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용산도 토지거래 허가구역이기 때문에 이제 가계약금을 넣고 계약서를 쓰고 막 계약금을 보낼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거 같은 경우는 구청에서 등록을 해주면 여기까지는 인정해준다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도 이십칠일 날 어떻게든 구청에 등록시키게 하려고 중개사분이 어, 구청 직원 옆에서 열심히 어, 등록을 해주는지 안, 안 해주는지 확인을 하고 늦은 밤에 퇴근을 했다라고 하시더라고요.